딱딱딱. <laughs> 오이, 엄마. <laughs> 오이. 우와. 목소리 들어가도 돼? 목소리 들어가도 돼?
언니 노래 틀잖아. 왜 너 뭐라 했어?
아니야.
밖에 가서 찍고 오지.
서아야, 여기 창문도 있네. 딱딱딱. <laughs> 오늘 서아 여기서 잘 거야?
네.
어디서 잘 거야? 여기 바깥에서 잘 거야? 여기 안에서 잘 거야?
바깥에.
오늘 집에 안 갈 사람?
가요.
서아 말 너무너무 잘 듣고 그래가지고 여기 놀러 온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얘기해줄까?
응.
서아 생일이다?
<laughs>
<laughs> 서아 생일이야.
좋다.
<laughs> 응. 우리 집에 가서 진짜 서아 생일날 우리 케이크 후 불자, 알았지?
응. 응. 응.
가자, 우리 이제.
아빠 발가락 없어졌어요. 사과 다 가져갔어요. 가자.
수영장 갈 사람!
아, 바꿔 없어졌어.
아빠 발가락 없어졌어.
날이다. 점프, 점프,
야, 혜월아, 우리 여기서 누가 가장 멋지게 다이빙하는 거 할래? 다이빙을 안 할 거야, 할 거야?
야, 야. 야. 일단 누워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안녕?
나 재혁이랑
점프. 탐방, 탐방.
어, 상어 간다! <laughs>
아까 잡혀. 빵. 응.
왜? <laughs> 왜 쫄았어.
너 안 추워? 민들아? 민들아 어때? 덜 춥지? 덜 추워?
안 그래도 아빠보다 배신했지?
따뜻하지 여기.
따뜻하지? 다리 다 여기는?
응.
발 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자, 여기 앉아.
싫어.
싫어?
서아 여기 보고 V 한 번만 해주세요. V, 여기도 V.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응, 뭐야.
<laughs>
공주님이에요. 그래.
선생님이에요.
공주님이에요?
네.
잠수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V.
공주님 보이자. 아빠 모자 꺼.
<laughs>
이쪽 사진 보이?
V, 어머.
<laughs>
<laughs> V. <laughs> 우와, 서아 잘한다, V. <laughs>
잘한다. 아, 서아 모자 갖고 와. 서아 모자.
아니, 나 이걸로 놀 거야. 이걸로 배도 놀고 있어. 이제 이거 마련해도 되니까 따뜻한 물에 들어가자.
어디 나가고 싶어? 엄마한테 얘기해봐.
모르겠다.
그리고 내일 11시 체크아웃이잖아. 체크아웃하고 바다 구경은 안 할 거야? 응. 오늘 밤에 해. 너무
냠냠.
B B B 이거 B B B야. B B C D B F C 이거야. B B B B B B.
아, 뭐해? 공주님! 이 공주님 집이에요? 이 공주님 집이에요? 공주님.
아니요.
아니에요? 누구 집이에요?
그냥 초조집이에요. 초조집.
알았어.
와, 이렇게 큰 곰 처음 봐, 엄마는.
어, 돌리다.
응. 우리가 이따가 해보자.
아빠도 해볼게.
아빠가 해줬어.
됐다. 이건 미역 같은 게 묻어가지고. 아이, 괜찮아.
서아야, 밥 먹을 거야, 너? 괜찮지? 밥 안 먹어도 되지?
이게 그나마 깨끗하다.
네네. 천천히, 천천히. 흘리잖아. 흘리지 않게 하는 거야, 밥은.
딸내미가 커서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네, 정말 좋겠네.
마미야, 마미야.
응? 남이요.
이렇게 내려보는
어때, 느낌이, 서아야?
좋아.
어머. 신기하다, 그치?
응. 좋아하는 거.
쪼물쪼물 하는 건가 봐.
응. 야, 야.
두 손으로 만져봐, 서아야. 동글동글하게.
아픈가? 나 아프더워요.
우와, 잘한다. 서아야, 입이 그게 뭐야? 초콜릿 다 묻었어. 서아, 오늘 재밌었어?
응.
서아 세 번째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응.
다음에 또 올까?
응.
내일 아침에 뭐 먹을 거야?
나 아침에 물.
물 먹을 거야?
응.
물 먹고 싶지?
응.
목마르지?
어때?
잘 모르겠어.
나 맛있어? 최고. 이렇게 해줘, 최고. <laughs>
아니, 나 원래 가려던데 간다고 그냥.
음.
아니, 그냥 다른 선생님한테
<gasps>